뭐 보이나요? 아, 와, 더워.
두 명이야?
네, 4,000원입니다.
아, 더워.
짜란, 유서 깊은 진주성.
유서 깊은. 와.
이쁘게 잘 해놨다 하네.
엄청 깔끔하네. 찬찬히 둘러봅시다. 어디부터 가볼까요? 색깔 장난 아니네. 포정사? 포정사가 무엇이요?
관문이라는데? 이 관문에 있는 이 비석이네.
수령 이하 모두 말에서 내려 들어가라.
말이 없어. 공짜겠지?
화장실 공짜지 그만.
아니, <laughs> 박물관.
아, 시원해. 진작 여기 올걸.
여기가 천국이었어.
<laughs> 진작 여기 왔었어야지.
<laughs>
임진왜란시 두둥.
뜨는.
밟아. <laughs> 아이고.
진주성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네.
뭔데?
덕장을 껴안고 남강에 몸을 던진 논개.
아.
아하.
낭떠러지로. 여기서
조심해서 보세요.
네.
아, 멋지네.
강인데 바다 냄새 나네.
강이
아, 또 벌이야, 어떡해. 아, 아이씨. 이 쓰레기.
저게 의암인가 봐. 두둥 뚱뚱. 바로 저기서 탁 짱고. 에이.
아, 하지 마.
<laughs>
벌이 또 있을 것 같아. <laughs> 벌 무서워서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아, 자기만 가면 다 가. 나 쫓아오면 어떡하라고. 뭐 보이나요?
사람들이. <laughs>
<laughs> 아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